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의 주인공입니다. 이제 우리가 나이를 먹다가 보면 전신에 염증도 생기고 고혈당도 우리 몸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혈액 속에 당이 지나치게 많이 존재하게 되면 고혈당 상태가 됩니다. 고혈당 상태에서 당이 혈액 내의 단백질과 만나면 수치의 균형에 의해서 몇 년 만에 만난 연인처럼 자연스럽게 달라붙게 됩니다. 이렇게 생겨난 단백질을 당화 단백질이라고 하는데, 이들이 여러 단계의 화학 반응을 거쳐 종말 당화 산물이라는 불필요한 물질로 변화됩니다. 이 종말 당화 산물은 당화 단백질의 최종 형태로 최근에 이르러서야 이 종말 당화 산물이 신체 내에 염증을 일으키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로 밝혀졌습니다. 이 종말 당화 산물은 세포를 자극해 문제가 발생했으니 모두 모여라 하는 신호인 사이토카인 호르몬을 주변에 보내 염증을 일으켜 활성산소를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활성산소가 장에서 많이 발생하면 장 속의 세균 균형이 붕괴돼 장의 노화가 촉진되고, 장이 노화가 되면 그 영향이 전신에 미쳐 신체 곳곳에 염증이 발생합니다. 원래 몸속에서 발생하는 종말 당화산물의 일부는 소변과 함께 배출돼 버리면 건강한 사람에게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배출 능력이 저하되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채소와 과일에 존재하는 비타민과 미네랄, 항산화 물질의 섭취를 중요시하지 않고 탄수화물과 동물성 단백질 중심으로 식사를 하면 종말 당화산물과 세포의 산화가 심화되면서 신체 곳곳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에는 염증에 의해 산화와 종말 당화산물질이 진화되는 악순환의 고리가 연속적으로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기초 대사량이 대폭 줄어드는 40대부터는 나이가 들수록 백미나 밀가루 위주의 탄수화물 섭취를 차츰차츰 줄이라는 권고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달콤한 유혹, 산성식품의 설탕입니다. 설탕에 관해서는 시시비비가 끊이지 않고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영양사학회에서는 설탕 생산업자들의 로비 활동으로 설탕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학술 서적에서는 매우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설탕은 마약과 같은 중독성이 있으며 언제 어디서나 쉽게 구입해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마약보다 더 무섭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약을 주사하면 어느 정도의 시간은 몸속에 머물러 있는 쾌감을 느끼게 해주지만 마약 성분이 감소하면 감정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아 버럭 화를 내는 금단 증상이 나타납니다. 달콤한 음식을 늘 즐기는 사람도 일정 기간 동안 먹지 않으면 초조해지거나 울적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약보다는 가벼운 증상이지만 일종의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설탕을 가리켜 마일드 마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마일드 마약이라고 일컬어지는 설탕이 대량으로 사용된 식품에는 초콜릿과 케이크, 도넛, 청량음료, 빵, 과자 등이 있습니다. 미국의 영양학자가 학자이면서 작가인 낸시 애플턴의 저서는 설탕 습관을 핥아라 에서는 설탕이 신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다음과 같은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설탕을 많이 먹게 되면 담석증, 위상과다, 신장장애, 노화 촉진, 시력 약화, 면역 시스템 억제, 미네랄 균형 붕괴, 알코올 중독성 초래, 알코올을 먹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긴다는 거겠죠. 치질과 정맥류 발증, 위장의 산성도 상승, 어린이 습진의 원인, 음식물 알레르기 유발, 류머티즘 관절염 유발, 칸디다증, HDL, 콜레스테롤 감소, 충치, 치주염 발생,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향상, 칼슘과 마그네슘의 흡수 방해, 어린이들의 아드레날린 수치 향상, 어린이들의 집중력 결핍과 심리 불안의 원인, 유방암, 난소암, 결장암, 전립선암, 직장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들어보기도 생소한 슈거 크리스탈이라는 말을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달콤한 음식을 찾기 마련입니다. 저도 과자를 좀 많이 먹기는 하는데 <laughs> 과자나 초콜릿, 아이스크림, 빵, 콜라, 각종 탄산음료 중에서 설탕이 들어있지 않은 식품을 몇 가지 찾을 수 있을까요? 인류 역사상 이토록 많은 설탕을 섭취하는 시대는 없었습니다. 효소 영양학 전문가인 츠루미 다카후미 박사는 대사를 향상시키면 건강해진다라는 책에서 LBL이라는 방법을 사용해 설탕이 들어있는 과자를 먹는 사람의 혈액을 검사해보면 놀랍게도 슈거 크리스탈이라는 파랗고 둥근 설탕 덩어리가 오글거린다고 합니다. 혈액 안에, 혈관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겠죠. 소화가 되지 않은 채로 혈액 속에 흡수된 설탕은 바이러스와 유해균의 먹이가 돼 위궤양과 위암을 발생시키는 헬리코박터균에 증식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며 혈액순환을 방해하며 만성피로, 어깨결림, 편두통, 전신의 권태감 같은 다양한 증상을 일으킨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조심해야 할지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죠? 여러분 모두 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